가수 이솔로몬님의 새로운 소식을 전합니다. 인천 시민들에게 희망을 선물하는 힐링 콘서트에 우리 가수님이 참석을 한다고 해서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인천에서는 시민 희망 대축제, 장기화된 팬데믹 상황에서도 몸과 마음이 지친 인천 시민들을 위해서 희망 메시지를 전달한다고 합니다. 다양한 영역의 아티스트들의 활기를 모든 시민들에게 불어넣는 시간으로 함께 즐기고 함께 나누는 시간으로 인천 시민들과 함께 만난다고 하는데요. 출연진으로는 역대급입니다. 역대급. 당연히 이솔로몬님, 대한민국의 시인이자 경연 프로그램의 TV조선 내일은 국민 탑3를 차지하고 부드러우면서도 파워풀한 목소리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강력한 팬덤을 형성하고 있는 우리 이솔로몬님과 그리고 태진아, 우리 국민 트로트의 전설, 살아있는 신화, 다양한 수식어가 붙어있는 국민 가수 태진아님, 수많은 대표곡들이 있지요. 우리 레전드 가수 우리 태진아님도 참석한다고 합니다. 이에 최양님, 우리 양혜승님, 하진우님까지 함께 출연을 한다고 하는데요. 얼마 전 우리 양혜승님 개인 채널에 우리 이솔로몬님과 함께 찍은 사진을 올려서 깜짝 놀랐는데요. 우리 이솔로몬님과 양혜승님 어떤 또 관계가 미담이 있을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시민 대축제, 우리 이솔로몬님 그리고 역대급 레전드 아티스트와 함께하는 인천 시민의 어게인 인천. 날짜는 9월 24일 2시 30분 인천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시작합니다. 우리 솔로몬님 만나러 당연히 또 가야 되겠죠. 인천 시민에게 희망과 활기를 불어넣은 우리 이솔로몬님, 시민 대축제 2022년 어게인 인천 응원합니다.